안녕하세요, 백종원입니다. 집에서 가끔 지인을 부르거나 아니면 와이프랑 맥주 한잔 할 때 분위기 낼 때 있잖아요. 들어는 보셨나요? 버팔로윙이라고? 주물럭 같지요? 뉴욕에서 보았던 그 색깔이에요. 미국 가보셨어요? 미국 가면은 많이 먹죠. 특히 미국에 계시거나 외국에 계신 우리 팀원분들은 뭐 마트 가면 버팔로윙 뭐 종류별로 있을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오늘은 집에서 근처에 만약에 그런 시제품이 없다. 그게 약간 문제가 뭐냐면 요즘 잘 나오긴 하는데 냉동으로 나오기 때문에 자칫 잘못 사서 구우면 냄새 납니다. 그걸 잘 먹는 팁. 그래서 우선은 기본적으로 내 주변에 기성품이 없다라는 그 가정하에 닭날개하고 닭 어깨봉을 준비하시고, 이거는 냉동이 아니라 냉장에 훨씬 맛있어요. 이거로 하면 진짜 맛있긴 해요. 하지만 귀찮으면 그냥 근처 기성품 사다가 에어프라이기에다 구워갖고 요 소스만 추가해서 넣어 먹으면 정말 맛있어요. 소스 만드는 법 알려드릴게요. 이게 제일 비싸요. 타바스코 소스. 타바스코 소스가 반 컵 가까이 필요하죠. 반 컵. 고춧가루 필요한데 고운 고춧가루. 일단은 프라이팬에 조그만 냄비에다 이걸 한번 끓여줘요. 왜냐면 여기서 포인트는 이거 뭐냐?
요즘 버터가 그렇게 나오더라고요.
에, 이게 버터래요. 버터 사다 놓으라니까 이걸 사다 놨네 애들이. 요새 왜 이런 게 나왔지? 아, 요새 일 인 가구가 많으니까 하여튼 요만큼, 한 마디만큼, 엄지손가락 한 톨만큼, 아, 이렇게 해서 한 톨. 타바스코 소스 반 컵에 버터. 요게 사실 포인트입니다. 버터 좀 넣으셔야 돼요. 그 다음에 맛소금 한 사분의 일 숟갈이나 삼분의 일 숟갈. 식초인데요, 이게 시큼할수록 맛있거든요. 그 다음에 고춧가루, 이번에는 고운 고춧가루 쓰셔야 돼요. 이건 어쩔 수 없어요. 고운 고춧가루 쓰셔야 돼요. 하나에서 하나 반 사이. 요것만 넣고 일단 불을 올려요. 이게 왜 끓이냐면 버터를 녹여야 되고 고춧가루가 한번 끓여줘야 풋내가 없어지거든요. 만약에 집에 타바스코 소스가 없다, 스리라차 대용으로 쓰셔도 되는데 그 대신 식초를 좀, 좀 더 넣으세요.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식초를 더 넣으시면 돼요. 이거를 혹시 직구나 아니면 외국에 계시는 이거, 이거 있으면 딴 거 필요 없어요. 이거 보통 이게, 이게 버팔로윙 소스예요. 근데 지금 가르쳐드리는 대로 하는 게 나아요. 끓어오르면 일 분만. 왜냐하면 고춧가루 풋내를 날려야 돼요. 아주 야식꾸리한 냄새가 나요. 아, 이게 뭐야. 그런데 이게 버팔로윙 맛이 요게 좌우하거든요. 자, 일 분. 그 다음에 식힐 거예요. 어우, 냄새. 아, 막 침, 침샘이 막 나오려고 그래. 빨리 식히고 싶으면 물에다가. 마트에 가시면 닭날개 팔죠. 닭날개 아니면 어깨봉. 어떤 거 사실지 몰라서 두 가지 다 한 거예요. 자, 참고로 어깨봉 열 개, 닭날개 열 개예요. 궁금하시면 한번 찍어서 먹어보면 어휴, 이게 뭐요? 라고 하실 거예요. 요 맛이에요. 자, 이 식었으면 잘 보세요. 이 전체 양의 대략 삼분의 이만 넣어주세요. 삼분의 이.
나머지는 다 된 다음에 무칠 거거든요. 이거 냉장고에 넣어놓으시고 주물럭 같지요? 진짜 맛있게 드시려면 이렇게 잘 버무려서 냉장고에 넣어놔서 다음날 하면 제일 맛있어요. 근데 사실 이게 좀 배게 하려면 귀찮아도 칼집을 한 번씩 내주시면 좋아요. 이러면 양념이 잘 배거든요. 근데 이거 귀찮으면 그냥 하루 재우세요. 나중에 이게 이렇게 해놓으면 발라먹기도 편해요. 귀찮아서 그렇지 뭐. 할 때 귀찮아서 그렇지 해놓으면 맛있어요. 보통 냉동돼 있는 기성품을 사면 좀 일반 시간보다 더 오래 노릇하게 굽고, 그 다음에 양념을 되게 세게 하지 나는. 이거는 사실 종이호일 까셔도 되는데 안 깔으려면 깔아도, 깔아도 사실 기, 저 식용유를 좀 발라주는 게 나아요. 이런 다음에 여기에다가, 안 그러면 달라붙어요. 아이, 손이 많이 간다 그러고 짜증 나시는 분들은 그렇죠, 사 드시면 됩니다. 근데 이게 훨씬 맛있어요, 직접 해먹는 게. 요렇게 해서 프라이기, 에어프라이기에다가, 야, 이거 에어프라이기야 맞아? 야, 오븐도 되고 에어프라이기 되는 거야? 오이씨, 좋은데? 이거 협찬 아니에요? 진짜로? 어? 협찬 아니에요? 백팔십 도에서 십오 분에서 십육 분 사이. 그래갖고 되는 거예요. 자, 십오 분 후에 뵐게요. 자, 일단은 한쪽 면이 된 것 같아요. 와우. 자, 이렇게 해서 뒤집어 주시면 됩니다. 어우, 냄새 죽인다. 냄새가 맥주 확 땡기는데? 요번에는 똑같은 온도 백팔십 도에서 십이 분 정도 할 건데, 저는 약간 노릇노릇한 거 좋아하니까 일단 십오 분으로 맞춰놓고 중간에 뺄게요. 지금 대략 이 분 정도 남았는데 뺄까 그냥 놔둘까 고민 중이에요. 열을까 말까 열을까 말까. 난 조금 누리끼리한 게 좋아요. 노릇노릇한 게. 오해할 수 있어요. 탔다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됐습니다. 어우, 기가 막혀. 봐, 기가 막히지. 뉴욕에서 봤던 그 색깔이에요. 그냥 이렇게 드셔도 되지만 아까 포인트 알려드렸잖아요. 이 전체 양의 대략 삼분의 이만 넣어주세요. 삼분의 이. 나머지는 다 된 다음에 무칠 거거든요. 아까 포인트 알려드렸잖아요. 소스 남은 거로 더 버무려 줘야지. 이게 보통 맥주를 쫙 먹고 안주를 먹는데 저의 경험상은 반대예요. 버팔로윙을 먹고 입에 남아있는 매운맛의 여운을 맥주 착! 그 다음에 다시 또 먹고 맥주 착!
밥이랑 먹어도 맛있어요. 참고로 스리라차랑도 어울리나 한번 볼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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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것도 맛있는데 맛있게 드세요.